자, 인사해야지.
아예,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해?
시청해 주셔서요.
<laughs> 비도 오고 저녁이 되어가니까 날이 많이 어두운데 이곳에 지금 우리 개미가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보이지 않는 개미죠. 영상에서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날이 더워가지고 날이 더우면 못하는 일이 농장에 있는 풀을 뽑는 작업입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풀들이 많을 경우 씨앗이 계속 여기 있는 풀들이 자라서 씨앗을 맺히고 씨앗이 떨어지면 더 많은 씨앗이 발아가 돼서 풀이 나기 때문에 수시로 풀을 뽑아줘야 됩니다. 개미 동생도 지금 저 위에서 풀을 열심히 뽑고 있습니다. 개미 동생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 동생도 비를 맞으면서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는 개미입니다.
잘 뽑히고 해 쨍쨍하면은 거의 먹어. 거의 먹습니다.
햇빛이 쨍쨍하면 열도 못하고 덥기 때문에 더위를 먹기 때문에 날이 비오는 날을 이용해서 지금 풀을 뽑고 있습니다. 야야야야.
복화 땅들어.
제가 좋아하는 <laughs> 땅두릅이 또 개미한테 걸려가지고 또 뿌리채 뽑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 있는 땅두릅도 뽑힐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지금 풀이 엄청 많이 나 있는데요. 이렇게 풀이 많기 때문에 수시로 풀을 뽑아줘야 됩니다. 정말 풀과의 전쟁이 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한테는 풀과의 전쟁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풀들이 또 비를 맞으면서 엄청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개미 동생이 가장 열심히 하는 게 풀 뽑는 일입니다. 지금 옷도 땀에 흠뻑 젖어서 엄청 힘들 텐데 진짜 고생을 많이 하는 개미입니다. 풀도 풀이지만 모기가 너무 많아서 모기와의 전쟁입니다. 촬영을 한동안에도 모기가 손이고 뭐고 달라붙어 가지고 뜯기고 있는데 진짜 동생을 떠나가지고 우리 개미 동생은 <laughs> 존경스럽습니다. 전생에 진짜 일개미였는지 매일 저렇게 일을 합니다. 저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농장이 깨끗해지는 거겠죠. 야, 이거 모기가 너무 많다.
맞지?
손에 두 방 물렸어 지금. 아, 진짜 이게 풀이 너무 많아. 야, 땅 들어오면 어떻게 그냥 놔두지 그래?
안 돼. 건식력 너무 좋아.
아, 땅 두릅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사다 먹어.
그렇지? 사다 먹어야지. 근데 자연에서 나는 땅두릅이 맛있지.
그래도 사다 먹어. 사다 드세요.
이 능소화는 어떻게
예.
보내야지?
예, 보내야 됩니다.
깨끗해졌네. 이 많은 풀씨는 다 어디서 날라왔을까?
바람 타라.
형이 좀 도와줘야 되지?
아, 당연하죠. 예, 얼른 오세요. 예.
뭐 이렇게 굳고 사양을 합니다. 도와준다고 해도. 형이 지금 양복을 입고 있어갖고 도와주질 못하겠다.
아유, 괜찮습니다. 양복 입고 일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형은 그렇다. 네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를 영상을 통해서 남겨놔야지만이 나중에라도 아, 우리 동생이 이렇게 힘들게 산을 관리를 했구나. 누가 알아주겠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깊은 뜻도 모르고. 맨날 주정을 부리네.
형이니까 뭐 다 이해를 하고 그러는 거지 뭐.
아유, 감사합니다. 제 너그러운 마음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더 노력하자.
예.
뭐 시청자분들이 형이 이러고 있으니까 오해를 할 수가 있어.
아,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네가 아, 우리 형은 어떻다 한번 얘기를 해줘봐.
예. 아유, 일 열심히 하고 항상 매사에, 예, 사고도 막 치시고, 그러는 거죠, 뭐.
사고도 안 치시고.
영상도 잘 찍으시고, 아유, 예. 그러는 거죠, 뭐.
너는 좀 영혼이 없어. 가만히 있어봐. 작대기가 또 어디 갔냐.
아이고, 이제 마무리 해야 되는데.
소나무도 여기 잘 자랐네. 위에 부러졌었는데 또 새로 위에를 또 뻗는구나. 고기까지만 하자. 밤도 어두워져 갖고 이제
아이고, 네. 듣던 중 반가운 소리입니다.
끝내.
네.
어우, 야, 이 모기가 아주 풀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쐐기 있냐?
모기.
모기? 그래도 벌은 없네 이번에는.
벌집은 두 군데 받았습니다. 장수 말벌집 두 군데 받았습니다.
형 때문에 장수 말벌집도 하는 거야.
아이고, 그럼요. 덕분에.
아직도 다리에 쏘인 데가 까맣다.
아이고, 그럴 수도 있죠. 살다 보면. 여기까지.
가자. 자, 인사해야지.
아, 뜨거. 아, 예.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해?
시청해 주셔서요.
<laughs> 오늘도 저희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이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